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캐리어 벽걸이 에어컨이에요. 어, 그런데 이제 통신 에러가 발생을 했습니다. 그래서 한번, 어, 점검하는 거 한번 영상으로 찍어 보겠습니다. 음, 통신 에러가 발생을 했는데 원인을 보니, 어, 전원이, 어, 실활계 피씨비의 전원에 문제가 있어요. 그래서 그 전원단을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방열판을 먼저 분리 좀 하-, 해보겠습니다. 방열판을 분리하고, 음, 지금 전원을 인가하니까, 어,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, 요게, 요게, 어, 이게 피티씨 같은데, 어, 피티씨 쪽에서 열이 많이 나요. 열이 많이 난다는 것은, 음, 대부분 이제 제가 뭐 캐리어 쪽 회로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, 일단 피티씨를 통과해서 일 차 캐패시터 충전 전압이 충전이 되고, 나중에 이제, 이제 파워 릴레이가 붙으면서 전원이, 어, 이 캐패시터에 완충하는 그런 방식일 거예요. 엘지 제품의 경우에 그렇거든요. 그래서 확인해 보니까 이쪽 그, 음, 아이지비티, 그 아이지비티가 쇼트된 것 같아요. 그것을 확인해서 한번 교체해서, 어, 될지 안 될지는, 어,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어, 멀티 테스터기를 다이오드 모드로 놓고 아이지비티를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. 네. 일단은 아이지비티가 쇼트예요. 쇼트면은 다리를 혹시 다른 부에서 쇼트일 수도 있으니까 다시 이을 수 있게 중간에 한번 잘라 볼게요. 이렇게 음, 자르고 체크해서 이게 고장이 아니면 다시, 어, 납땜을 할 생각이에요. 아, 그런데 네, 역시 쇼트예요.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이지비티를 일단 다리를 커트해서, 음, 방열판을 빼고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? 이것을 뒤집어서 이것만 풀르면 되지 않을까요?
이놈아. 아, 요게 구할 수 있을까 모르겠네.
네, 동일한 아이지비티를 구해서 교체하니 정상 동작합니다. 감사합니다.